전개식에서 엑스와이 계수를 a라고 하고 상수항을 b라고 했을 때 그럼 a 빼기 b를 구하라고 그랬네. 그러면 세 개의 항을 제곱한 것은 배웠어, 안 배웠어?
안 배웠어요.
안 배웠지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?
어? 이거 마이너스 삼만 빼요. 제곱해서.
시간.
음, 그래도 되고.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. 둘 하나 해버려.
둘 하나.
그래서 x 플러스 이와이짜리 하나 하고 빼기 삼 하고 그것을 전체 제곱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버려. 그러면은 이제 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방금처럼 지민이 말한 것처럼 x 플러스 이와이를 뭐라고 해버리자? large a라고 해버리면은 얘는 a 마이너스 삼의 전체 제곱이 되고, 이것은 쉽게 할 수 있지. a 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 해놓고 a 자리마다 x 플러스 이와이를 집어넣어줘 버린 거야.
A제곱 마이너스 육 구.
그러면 이 식은 x 플러스 이와이로 되어 있는 것을 제곱을 하고 빼기 육에 x 플러스 이와이 이렇게 되고 플러스 구 해놓고 전개를 해버리면 되겠지. 전개하자. 그러면은 x의 제곱 플러스 얼마? 민지 불러봐.
사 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.
사 엑스와이. 지민이 불러봐.
아, 사 와이 제곱.
사 와이 제곱 마이너스 몇 x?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와이 플러스 구 이렇게 된 거지.
십이 와이.
그럼 x에 관해서 x가 두 개인 거, x가 하나인 거 여기 여기 있으니까 플러스 사 엑스와이 마이너스 육 엑스, x 없는 거 플러스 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와이 플러스 구인데, 이때 엑스와이의 계수를 a라고 하자. 어, a라는 것도 이상하게 나오네. a는 a는 엑스와이의 계수니까 엑스와이 계수니까 플러스 사 이렇게 되고, 상수항을 구해라.
사.
상수항은 뭐가 되겠어?
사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와이. 아, 구!
왜?
그게 없었으니까.
그렇지. 이것이 x에 관한 식이다 또는 y에 관한 식이라는 말이 없지. 그러면 상수항은 그럼 뭐가 되는 것이야?
구.
B는 오로지 구 이렇게 숫자만 되어 있는 거. 이렇게 하면 되는 것이지. 그래서 답은
사, 구. 아, 빼는 거구나.
a에서 b를 빼라고. 사에서 빼라 구를. 그럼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겠지. 알겠죠?
네.
문제를 주의 깊게 봐야 돼. x에 관한 식 또는 y에 관한 식 또는 엑스와이에 관한 식 이런 말이 없으면은 그냥 숫자가 상수항이 되는 거야. 알겠지?
네.